소맥의 종류를 어떤 소맥이 가장 맛있는지 한번 네 가지 맥주와 소주를 동일한 비율로 섞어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음직스러운 골뱅이 소면은 저희 집사람이 직접 만들어준 안주이고요. 자, 일 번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입니다. 이런 병으로 정확하게 잴 수도 있지만 평상시에 저희가 이렇게 항상 재면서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, 제 느낌으로, 제 느낌으로 재도록 하겠습니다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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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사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. Cheers.
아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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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뿌,
맛있고요. 맛있고요. 약간 부드러운 맛, 음, 좀 부드러운 맛의 소맥이었습니다.
아뿌.
톡 쏘는 맛은 좀 부족하지만 부드러운 소맥을 원하신다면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를 추천드리고요. 일, 일, 카스라이트 이 번입니다. 이제 하이트보다는 살짝 좀 <clears throat> 살짝 쏘면서 음, 좀 부드러운 소맥 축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카스라이트를 평상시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좀 목 넘김이 저는 좀 아주 좋았던 소맥이었습니다. 카스 프레쉬입니다. 일, 일, 음,
자, 유준이를,
와, 아빠.
유준이를 위하여.
좋아요. 음, 좀 약간 좀 턱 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? 쓴맛이라고 해야 될까요? 좀, 음, 약간, 약간 소주까지는 아니고 그냥 좀 그런 맛 아시죠?
유준아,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진짜 맛있어.
소맥도 거의 비슷한 그런 맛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필라이트 일, 일.
향기부터 다르다, 이거.
허따따, 허따따.
가장 독특한 맛이네요, 이게. 음.
향기가 딱 있네, 이게.
다르네요. 좀 다른 세 가지, 세 가지하고 좀 다르고요. 어, 어떤 술인지 <laughs> 금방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먹으면 어떤 술인지 금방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필라이트였고요.
안녕?
좀 레몬 소주라고 해야 될까요? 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레몬 소주. 한 잔만 더 마셔보고 <laughs> 다시.
어,
이거는 매워요.
어,
먹어봐요. 울지 마. 엄청 매워.
연한, 어, 레몬 소주 맥,
매워?
뭐,
소맥이기 때문에 그래도 맥주 맛이 좀 강해야 되는데 일 대 오로 섞다 보니까 필라이트는 이게 좀 약간 맥주 맛보다 필라이트는 좀 소주 향으로 좀 넘어가는 것 같아요.
또 먹어? 매운데. 매운맛이.
좀 독특한 맥주고요. 저희 와이프 체질, 취향은 아닌가 봅니다. <laughs> 필라이트 별로 안 좋다는데요. 자기가 좀 소주랑 맥주 중에 소주 파다 싶으신 분들이, 소주 파다 싶으신 분이 소맥을 드실 때 필라이트에 드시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
응? 응.
와이프는 별로 아니라네요. <laughs> 그리고 음, 아, 좀 먹었어. 스타일. 전 맥주파거든요.
진짜 필라이트 못 먹겠어.
나도 맛있다. 솔직히 소주인데 먹었어. 카스 프레쉬입니다. 아, 이거 테스트 한다고 막 마셨더니 막 훅 올라오는데요? 아, 제가 뭘 잘못했는지 일 대 오가 아닌가? <laughs>
십오 분, 십오 분 하고.
아, 지금 술 마시기 시작한 지 십오 분 됐는데 벌써 아, 취기가 좀 올라옵니다. 너무 시간 차이를 두면 맛을 좀 구분하기 힘들까봐 연거푸로 좀 마셨더니 취기가 조금 올라오는데요. 어, 계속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짠. 와, 급술이면 급술. 마지막. 다시. 마지막 하이트고요. 하이트. 좀 부드럽네요, 확실히. 부드럽다.
음,
음, 부드럽네.
음.
제가 맥주 팔아서 그런지 몰라도 좀 약간 부드러운 맛이 소맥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거 사 위, 소맥 마시기에는 사 위, 사 위, 오케이. 그럼 여기서 삼 위도 이건 것 같아요.
아,
갈리는데, 음, 약간 부드러운 맛, 둘 다 좀 부드러운 맛이 있는데, 부드러우면서도 살짝, 살짝 쏘는 맛이 있는 카스라이트, 부드러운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. 어, 저희가 카스라이트에 많이 먹긴 하는데, 어, 하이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
순위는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매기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맞아.
골뱅이 무침에 어울리는 소맥 맥주 순위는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 일 위, 카스라이트 이 위, 카스프레시 삼 위, 필라이트 사 위 이렇게 매겼고요. 사람마다 다 개인마다 취향이 다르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 한 번씩 음, 도전해보세요. <laughs> 소맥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러가지 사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재밌는 추억일 것 같습니다. 순위가 뭐 중요하겠습니까? 가족과 함께 재밌는 영상 만들었다는 거에 정말 기분 좋고요. 다음에 호응 좋으면 음, 소주도 좀 바꿔가면서 한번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<laughs>